발트슈타인 1악장과 열정 1악장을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기까지가 비창이 아니고 발트슈타인 1악장이었고, 다음으로 레슨 받으러 갈 건데 아파시오나타 1악장을 하겠습니다. 지금 거실이니까 방문을 닫고 할게.
나 저도 갈게. 끝났어 이제?
안 끝났어. 아, 나 저거 멈춰놓는 건 모르는데. 멈춰놓을 걸. 아. 그러면 조금 쉬는 걸로 하면서 바로 넘어가면.
아니.
되고 있나?
어디지?